아, 나 혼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시작할 때 나 혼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꿈나나 박재입니다. 코랄 스트레이트너로 첫 번째 언박싱하고, 두 번째 날은 긴 머리 웨이브 넣었고, 세 번째는 제 셀프 스타일링 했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메이크업 원장님이거든요, 꿈나나 <laughs> 원장님 머리가 지금 평소에 이렇게 하고 다니세요. 원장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렇게 숱이 많기도 하지만 사실 굉장히 곱슬기가 있는 모발이에요. 그래서 이런 straightener가 제일 잘 맞는 모발이고, 살짝 안으로 넣으면서 깨끗하게만 피고 요 완전히 끝머리에만 살짝 텍스처 줘도 예쁘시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제가 스타일링 하는 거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가발을 좀 <laughs> 지금 좀 벗을게요.
짠! 하고 아, 애프터 딱 나와야 돼요.
아, 네.
편집 잘해주세요. 우리 원장님 머리가 좀 부시시하긴 해요. 근데 원래 그랬죠?
저 진짜 평생 이게 고민이었어요. 저를 좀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머리가 항상 단정하고 딱 단발이잖아요.
네.
그거 저희 제이원장님 팀에서 항상 저를 <laughs> 그렇게 예쁘게 해주셔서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아침에
<laughs>
이거 완전 셀프로 너무 쉽죠. 이런 머리.
아,
흑인 곱슬 같은 그런 심한 모발 제외하고는 백육십오 도에서 백팔십오 도면 충분하고, 지금 백육십오 도로 했는데도 한 번에, 그쵸? 완전 윤기나게 깨끗이 펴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엄청 뜨겁지도 않은 것 같아요.
온도를 제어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일 초에 백 번 동안 계속 온도 제어를 해서 컨트롤해주는 시스템이 이제 다이슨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 그것 때문에 덜 상한다.
음.
<laughs> 그리고 이제 혼자서 스타일링 할 때는 모발을 이렇게 완전 이만큼 잡잖아요. 일반적인 아이롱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머리가 이렇게 밖으로 다 이렇게 빠져요. 아마 경험해 보셨죠?
어, 항상 그래요.
항상 그렇죠.
어.
근데 이 아이의 장점은 이 안에 있는 플레이트가 이 아이들 다 모아줘요. 코랄 스트레이트너가 코랄이 양과 소 뭐 이런 때를 모으다 이런 뜻이거든요.
음, 아.
그래서 플레이트가 이 안에 모발이 들어가면 얘를 딱 잡아주는 거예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쉬운 거야, 일반인이 하기에.
저희 같은 사람들은 뭐 뭉텅이로 잡아가지고 사실 하거든요.
네. 그쵸.
아,
근데 요런 데는 살짝 뻗쳐도 되잖아요. 요런 데는 그냥 살짝 이렇게 옆, 옆으로 삐치게 약간 느낌 있게 앞쪽으로, 앞쪽으로 향하게 하면 돼요.
앞쪽으로. 어,
이 머리가 지나치게 이렇게 뻗치는 것도 촌스러우니까 살짝만, 이 윗단이 중요해요.
맞아요.
맨 윗단만 예쁘게 하면 되니까 계속 해볼게요.
음.
네. 오십구만 구천 원? 네.
아, 가격이 있네요.
<laughs>
평생 쓰겠죠?
다 비싸니까. <laughs> 그래서 약간 무거워요. 들어봐봐요. 어때요? 좀 무거워요?
어, 그래도 뭐 들만한 것 같은데요?
이게 그래요?
애기도 맨날 이렇게 들어.
아, 이제 어, 어, 지금 그리고 전체 충전하면 사십 분 정도는 그냥 편하게 쓸 수 있어요.
<laughs> 이 정도는 뭐 애기 엄마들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아,
예, 그러니까 뭐 머리 다 하는데 사십 분까지 안 걸리거든요. 그다음에 얘가 만약에 백육십오 도에서 백팔십오 도로 올리면 오 초 만에 삑!
네.
했죠. 오 초도 아니고 <laughs> 오 초라고 써있는데 삐빅 하면 이제 바로 올라간 거야.
역시.
그리고 이렇게 하시고 나서 맨 앞에 섹션만 삼각형으로 요만큼, 요만큼 삼각형으로 잡아서 얘네만 살짝 뒤로 넘기면서 네, 뻗치게 하면, 그쵸.
떠서 뒤쪽으로. 음. 음.
한번 해볼게요.
네. 언제 근데 이거 하기 전에 뭘 발라야지 좀 덜 상하거나 그래요?
네. 네. 아이롱 쓸 때는 제품을 발라주는 게 좋은데 이제 heating protect라는 제품들도 다 있어요, 브랜드마다.
아.
그런 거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 에센스 같은 거 젖었을 때 미리 바르고 말리는 거예요, 아예.
아.
그런 다음에 이 여기 뼈 있잖아요. 이 뼈 밑에는 그냥 안으로만 넣으시면 돼요.
네.
별로 신경 쓰지 말고.
음.
모발을 그냥 한꺼번에 뭉퉁 잡아서 해도 되니까.
음, 그러니까요.
근데 안 빠지잖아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 모발이 끝까지 하나도 안 빠져요. 어, 우리 보통 이렇게 하면 다 빠지거든요.
맞아요.
뿌리는 막 살리진 않으세요? 거의?
팔리진 않는데 죽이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음.
자연스러운 내추럴 볼륨이 있어서.
네.
음.
아침에 출근을 하면 직원분들 보고 빨리 저기 선우 원장님 어떻게 좀 하라고. <laughs> 머리에서 벌레 나올 것 같다고. <laughs> 음.
이것 하나 살까요?
있으면 집에서 좀 그냥 쓱쓱쓱 해요.
오십구만 구천 원 괜찮아요?
할부, 할부.
할부. 그거 봐봐요. 어, 예쁘죠? 어, 예쁘다.
아, 정말. 아, 어, 윤기가 나네요.
매직. 어, 윤기가 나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나이가 점점 들수록 이게 머릿결이 맞아, 맞아요.
좋아야지. 고급스러워. 음, 아줌마들의 <laughs> 대화 시작되겠습니다.
음. 어렸을 때 화장빨이었는데 이제는 확실히 머리빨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머릿결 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네.
하고 싶은 염색을 하는 건 좋은데 모발의 색깔을 예쁘게 하는 것만큼 케어도 너무 중요하니까 아무리 예뻐도 머릿결이 안 좋으면 아, 뭔가 어른들은 안 예뻐 보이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어.
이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네요. 원래. 이게 원래 저예요.
유튜브 보시면 빨리 유튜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이 분 드리겠습니다.
네. 메멘토 서른이라고 하고요. 메이크업 멘토 서른입니다. 이십 대부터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웨딩 팁부터 연령별 팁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와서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메이크업. 음. 음. 엄청 많이 보더라고요. 진짜 부러워가지고 내가.
<laughs> 누가 보면 한 팔만 되는 줄 알았어.
<laughs> 같이 시작했으니까 같이 시작했는데 원장님 거 너무 많이 보고 헤어는 보는 거는 많이 보시는데 생각보다 그 구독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아닙니다. 네네. 어. 그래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정보가 많아요.
해주세요. 이 삼각형 섹션만, 트라이앵글 섹션 이 부분만 약간 컬을 넣어주는 거예요.
음.
이거를 제가 저번에 얘기했듯이 안으로 넣고 으로, 네, 뒤쪽으로 나가게 이렇게 약간 약간 느낌만 넣어주면 되니까.
반대쪽으로. 와, 어. 이건 머리 중간 정도에서 하는 거예요. 위치를.
네, 근데 이것도 얼굴형을 약간 보시고 <laughs> 광대 있는 데서 이제 오픈되게 약간 얼굴이 길다 그러면 한 중간 정도 정리해주고 눈선에서부터 턱선까지 여기가 너무 길다 그럼 여기서 중간에서 정리해주고 메이크업이랑 똑같이 시선을 분산시켜서 내가 가장 예쁜 느낌을 찾는 거니까 사람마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어. 아.
뒤쪽도 한번. 진짜 많이 잡았거든요. 저 진짜 많이 잡았는데 얘가 이렇게 끝까지 지금 보이세요? 끝까지 한 가닥도 안 빠지고 데려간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매직기 쓰듯이 똑같이 쓰시면 돼요.
어... 오늘 약속 잡아야 되겠는데요?
아이들이랑요?
음. <laughs> 갈 데가 없어.
<laughs> 우리 갈 데 없어. 좀 디테일하게 피고 싶을 때는 얘 뿌리 살짝 살리면서 뿌리에 살짝 대도 안 뜨겁더라고요. 안 뜨겁죠?
열감이 엄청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약간 이렇게 반대로 한 다음에 얘를 비 거의 끝까지 살짝 가셔도 생각보다 안 뜨거워요. 그래서 괜찮으니까.
아.
어, 그러니까 끝까지 펴지죠?
오.
어.
안 찝히는데요, 그리고? 오, 이거 괜찮은데요?
어.
약간 무거운 듯 해도 잠깐 내 머리에 쓰기에는 괜찮은 것 같고.
아니, 괜찮지.
음.
이렇게 하고 약간 이제 건조한 부분이 있으니까 에센스 조금 사용할게요.
에센스는 뿌리에 바르면 안 되죠.
네, 모발 끝에만.
음.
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어때요?
찰랑찰랑!
<laughs> 설원 원장님한테 한번 해드리는 거 보여드렸거든요. 이렇게 깨끗이 필 때도 숱이 많거나 모발이 굉장히 무게감이 있을 때도 그냥 한 번에 잡으면 끝까지 간다. 이제 이런 거 한번 참고하시고 누구나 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편하게 제 영상 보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마무리할게요. 안녕.